슈퍼맨이 돌아왔다. 윌리엄, 허지웅 집 방문 스타워즈 컬렉션에 눈물 뚝. 샘 해밍턴이 허지웅의 집에 방문했다. 14일 방송된 KBS 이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는 윌리엄이 아빠 샘 해밍턴과 함께 허지웅의 집을 찾았다. 이날 윌리엄은 허지웅을 보자마자 눈물을 보였다. 하지만 윌리엄은 영화 스타워즈 다스베이더 테마송이 나오자 금세 눈물을 멈추곤 직접 테마송을 불러 웃음을 안겼다. 이어 허지웅은 윌리엄을 달래기 위해 스타워즈 의상을 입고 나왔고 윌리엄은 먼저 손을 잡아달라고 손을 뻗는 것은 물론 뽀뽀도 해주며 애정을 드러냈다. 허지웅은 다른 아기들은 이 집에 못 온다. 아이의 방문은 처음이다. 어른도 몇 명 못 왔다. 라고 윌리엄의 방문이 특별함을 알렸다.